안녕하세요, 옆집형입니다. 충똥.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던, 한 번도 도전하기도 싫었던 이 두리안을 먹으러 왔어요. 코이가 하도 요건 한번 먹어봐야 된다 그래가지고 나 자신이 너무 없어요. 과연 이 두리안을 한 통을 다 먹으면 이 맛이 적응이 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와, 이건 진짜 자신 없는데. 냄새가 안 좋아. 냄새가. 제가 제가 먹게 먹 먹길라바니 먹길라바니 깜짝.
Tám chục. Ờ, sầu riêng rụng này không có nhúng mà ở cây chính nó rụng xuống rụng á, muối nó sai vậy nè.
오케이. 네. 네.
Ăn nó ngọt mà béo dữ lắm.
아, 이렇게 많은 걸.
Hai ký nè.
이게 이 킬로그램라네요. 그러면은 얼마? 십칠만 동?
십육만 동.
왜 팔만 오천 동이라며?
팔만 동이라 했잖아요, 방금.
아니, 너가 팔만 오천 동이라며.
아니에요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<laughs> 어, 이 킬로그램네. 어?
네.
십육만 동.
네.
어?
베트남어 많이 늘었네요?
아이, 산게 일 년인데. 이게 다야. 그 뒤는 뭘 하신 거야? 뭐 맛있다고 계속 하신 것 같은데.
Nè, quay phim luôn đi, ngon hơn Phương không? Nè. Ừ. Ừ. Nè.
형, 문제가 발생했어요.
담는 데가 없다는 것 같은데?
예.
그러면 이걸 다 먹어야, 다 먹고 일어나야 된다는 건데?
Ở dưới quê.
이 상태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?
그 손에
Ở dưới quê mới lên mà.
<laughs>
씻어도 씻어도 안 지워진다는 저 냄새를
Như vậy hả? Hai ký trăm sáu.
사러 오신 분한테 비닐 열어달라 그러네? 아, 돈도 바꿔달라 그러네? 오케이, 잠깐만. 아니, 이거를 한 번도 안 먹, 아, 따거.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, 아, 따거. 깔끔하게 까서 통에 담아서 이렇게 먹어도 먹을랑 말랑 할 거를. 아, 냄새 되게 좋다. 어. 어느 쪽에 있는 거야? 어, 사, 상한 거 아니야? 근데 이게 내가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지금 이걸 먹어보면 맛있는지 맛없는지 모르잖아. 또 이, 어, 먼저 좀 먼, 먼저 먹어보고.
제가 먼저 먹어볼까요? 제가 먼저 먹을게요. 제가 먹어보고, 와, 엄청 잘 익었다. 와, 진짜 맛있는 두리안이에요.
상한 거 아니야? 줄까? 기분도 싫어.
어? 그러면 맛있을지 맛없을지 모르겠지만 이걸 전부 다 먹어보고 적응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도전해 볼게요.
Chọn rồi ăn mẹ đi cái chụp hình.
아, 씨가 있네, 속에? 어? 속에 씨가 있어. 이만큼을 다 먹는 게 아니고.
네.
Rồi tranh thủ lại đi anh ơi, ta dọn hàng bán đi anh ơi.
어? 냄새는 하나도 안 나네? 어? 먹었을 때는?
음.
아우, 뒷맛이.
Hơn nữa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Con ta chụp hình đúng rồi.
쫓겨났어. 요건 적응이 안 될 것 같은데. <coughs> 어, 이게 손으로 이렇게 먹는 거면 사실 손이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를 확인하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냄새가 좋지 않아서 내 손이 훨씬 깨끗한 것 같아, 느낌이. 아, 좀 섹시하게 먹을 줄도 알고 그래야 되는데. 어? 어우. 아니, 두 덩어리 들은 건가? 아, 이 안에 하나 더 있구나. 아, 왜 네가 침 흘려? 사실 이거 처음 먹어봐서 진짜 이게 맛있는 건지 맛없는 건지 전혀 모르겠어. 어, 뒷맛은 적응이 안 된다. 그 꼬릿꼬릿, 아, 무슨 꼬릿꼬릿한 거 아니고 무슨 맛이야 이게? 사실 동남아 과일 맛이야.
음. 엄청 강렬한 향.
음, 한 번 입 닦아가지고는 절대 빠지지 않을 것 같은 향.
근데 이거 적응되면 진짜 맛있어요.
근데 이 앞에 이 단 거하고 당, 이 단 거하고 내가 처음 먹어보는 무슨 맛이야. 어쨌든. 그러고 머릿속으로 상상했던 그 냄새하고 이, 이 맛을 머릿속으로 상상했을 거 아니야. 그거하고는 전혀 달라. 당도는 확실히 있는데 아우, 뒷맛이 더 좋지 않은데?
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. 지나온
맛없다면서 왜 이렇게 잘 드세요?
다 먹어야 네가 카메라 끌 것 같아가지고 배부르다. 달달한데 무슨 느낌상 무슨 버터에, 버터에 설탕 뿌려놓은 것 같은.
<laughs> 상상이 가요.
Ngon không?
음,
Ngon hả? Sầu riêng cay sầu riêng nguyên.
음.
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. 지나온.
<laughs> 동네방네 소문내고 다니시. <laughs> 지금 세 덩어리 먹었잖아요. 어떤 거 같아요? 지금까진 느낌이.
그렇게 기겁할 정도의 맛은 아니야. 향이 너무 강했을 뿐이지. 안 좋은 향이. 근데 진심으로 이거 다 먹어도 이걸 따로 내가 사 먹으러 오진 않을 것 같아. 이런 맛 비슷한 거 있잖아.
Jackfruit?
아, jackfruit. 근데 jackfruit도 처음에 왔을 때는 진짜 못 먹었는데 좀 먹다 보니까 조금은 먹을 수 있어진 것처럼.
음.
근데 내가 안 사 먹잖아.
음.
어? 일 년 넘게 살아도 절대 내가 안 사 먹잖아. 아, 씨. 막 여기도 또 있고 이런 거 아니겠지? 음. 음. 아, 다 드세요. <laughs> 아. 이번 영상은 내가 봤을 때 한 이십오 분짜리 영상이 나올 것 같아.
<laughs> 먹는 속도가 나 이렇게 느린 거 처음 봐요.
아, 이게 좀 느끼하잖아, 이 맛이. 뭐 드셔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. 좀 느끼해갖고 혀가 좀 따로 놀아, 속에서.
음.
이거 무슨 대신 먹어드립니다. 응? 컨텐츠도 아니고. 근데 스카이가 그러더라고. 많이 먹다 보면은 이 맛을 알아서 이걸 찾게 된다고. 조금 먹어서 모른다고.
이거 너무 많이 먹어도 몸에 안 좋아요. 와, 와, 이, 이게 제대로다. 와, 와, 제대로다.
그럼 형은 여태까지 제대로 안 된 거 먹은 거야? 맛이 없진 않아. 맛이 없진 않은데 막 와 두리안 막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막 두리안 찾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왜 찾는지는 모르겠어 나는. 이거 먹을 것 같으면 망고 먹겠는데.
<laughs>
어? 두리안 적응기 실패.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서 많이 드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다른 거 먹으러 갈게요. 충땅.